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실업 일 일차 답답한 마음에 집을 나섰다. 가출이다. 우리 동네 거리의 민들레들이 나를 반긴다. 근데 민들레인지 잘 모르겠다. 네, 여기는 어, 우리 집 앞에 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있는 어, 저기 보이네요. 네, franklin memorial park. 예. 이 franklin memorial park 반대편으로 해서 저쪽으로 가면 보이시죠? 농장지대처럼요, 탁 트인 곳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겠습니다. 네, 뉴저지는 도시고요. 예, 제가 사는 이곳도 도시입니다. 근데 이렇게 근교에 바로 도시 옆에 이런 식으로 농장도 있고요. 아, 이런 어, 농촌 풍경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이 가까이 있습니다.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것이 미국의 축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는 어, 무슨 나무 농장인지 이게 나무들이 조그만 나무들이 이렇게 있네요. 이 키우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있고 저기 볼까요? 네, 무슨 이름이 나오네요. 네, 이렇게 나무들이 쭉 멀리 있네요. 이게 보니까 뭐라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Walter Bain Farms Nursery Christmas Trees 이렇게 되어 있네요. <laughs> 차가 들어오네. 네, 뭐 나오니까 좋네요. 네, 역시 어, 자연은 사람을 아무 생각 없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좋죠, 뭐 그죠? 그게 힐링이죠. 네, 네, <clears throat> Six Mile Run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서 이걸 타고 가면은 아, 한 1시간 정도 걸으면 저기 Route 이십칠 쪽으로 만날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집까지 또 한 일, 이십 분이면 가니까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를 더 걸으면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 오는데요. 불빛이 있네요. 어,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오네요. <laughs> 자전거 타는, 같이 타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자전거 이렇게 탈 수 있도록 이렇게 나 있네요. 옆에 또 조그마한 시내가 개천이 흐르네요.
네. 그래서 여기 우리가 좀 가야 될 곳이 보이죠? Bicycle, 그 trail, 사람도 가는 거, 말도 갈 수 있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레드 쪽으로 가야 되니까 레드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이렇게 다니지만 자전거가 잘 다니라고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았네요. 네, 이것도 어, 산악 자전거용으로 덩컹덩컹 하도록 길을 이렇게 일부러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땅을 파서요. 스릴을 즐기려고 이렇게. 여기가 초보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산악 자전거 코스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숲에 들어오면 이런 식물을 볼 때마다 참, 어, 대단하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또 우리가 참 동물과 다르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어, 사, 오억 년 전이죠. 그러니까 지구가 사, 오억 년 전에 어, 식물은 다른 선택을 하게 되죠. 자, 다른 생존 전략으로 어, 진화를 하게 됩니다. 그죠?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뭐 저는 식물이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동물은 기본적으로 이제 움직이는 쪽으로 동물이 진화해 가잖아요. 더 빨리, 더 움직이는 쪽. 식물은 이제 정착을 기본적으로 뿌리를 내려서 아래 위로 자라면서 어, 생존을 하게 되죠. 근데 가장 또 큰 차이 중에 하나는 움직임도 그렇지만 뭐 큰 차이가 볼 수 있죠. 근데 식물도 움직이거든요. 움직이거든요. 느리게 조금씩 움직여서 그렇죠. 음, 가장 큰 거는 이제 그 우리 조직 그 어떤 그 인식 체계라 그럴까요? 우리, 어, 동, 기본적으로 동물들은 특별히 이렇게 조금 더 진화될, 진화가 진행될수록 중앙집권적인 뇌 시스템으로 발전하잖아요. 그런데 식물은 여전히 지방분권적인 모든 부분에 나름대로 어떤 그, 어, 생명체가 뭐라 할까요? 한 개체라기보다는 여러, 여러 개체들이 한 쪽에 이렇게 뭉쳐 있는 그런 어떤 그런 식으로 지방분권적인 그런 시스템으로 성장했죠. 그래서 뭐 둥지가 잘리든 어느 부분이 잘려도 어, 이쪽은 애들은, 어, 식물은 계속해서 자기의 생존을 보장하고 지방분권을 살아서 자기의 또 생존을 이어가는 그런 전략 시스템을 사용했는데, 어, 현재, 어, 볼 때 그 전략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구를 보면 온통 뭐 식물들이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전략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또 시내가 하나 흐르네요.
좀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 먹방, 먹방을 해야 되겠네요. 초코파이하고 귤을 두 개 가져왔거든요. 아, 오늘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걸었으니까 당을 좀 충전, 과당을 좀 충전해야 되겠죠. <laughs> 네. 물도 하나 가져왔으니까 일단 이것도 좀 먼저 먹고요. 네, 뭐 실직을 하고 어쩌면 어, 첫 주 첫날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와서 산에 와서 좀 걸으면서 마음을 좀 정리 좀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게 잘 이걸 또 이게 초코파이에 좀, 좀 꽂혀가지고 <laughs> 한 번씩 먹습니다. 네, 이제 이쪽으로 한, 한 일, 일, 이십 분 정도만 가면 이제 이 six mile run 이쪽 음, 숲은 빠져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Route 이십칠 쪽으로 이제 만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쪽 길은 뭐 제가 음, 한 다섯 번 정도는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익숙한 쪽 길이 됩니다. <laughs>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렇게 나무에다가 뭐 사랑의 맹세 같은 거 막 새겨놨네요. 음, 칼라도 있네요. <laughs> Okay guys, good luck. 네, 이제 six mile run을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네, 저 앞에 이제 보이는 게 Route 이십칠 쪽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집까지 또 <laughs> 얼마 걸리려나요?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되겠네요. 네. 우리 동네 쪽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뭐예요? 네, 가출 세 시간 만에 집에 왔습니다. 네, bye now.